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길코치 인스트럭터 키입니다. 우선 제 소개를 아주 간단하게 드리자면은 대한킥복싱협회 75kg급 한국 챔피언이었고요. 그리고 와코 아시아 킥복싱 챔피언십에서 금메달을 따기도 하고 아시아 챔피언이기도 해요. 현재는 로드FC 센트럴리그 세미프로 선수로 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했던 이유는 여러분들도 아주 잘 아시다시피 무채색 필름의 검정님께서 아주 대대적으로 다른 유튜버 크리에이터 분들이나 인플루언서 분들한테 현피 신청을 하셨어요. 제가 여태까지 뭐 각종 격투 오디션 프로그램이나 이런 거를 한 번도 나가보지 않았는데 이거는 못 참겠네요. 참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참전하고 싶은 이유는 진짜 따로 있어요. 네, 솔직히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여러 격투기 유튜버들이 많을 텐데 그 유튜버들 중에서 정말로 격투기를 해본 사람이나 운동을 제대로 해본 사람, 격투기라는 운동을 통해서 시합이라도 뛰어본 사람 얼마나 됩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직접적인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전달하는 게 정말 진정성 있게 전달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요즘 격투기 유튜버들은 프로 선수 출신 빼면 뭐 없어요. 무슨 경험을 했습니까? 저는 17년 동안 킥복싱을 해오면서 제가 경험을 통해서 여러 가지 노하우들을 축적해 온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한테 풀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는 뭐 MMA도 같이 하면서 세미프로도 하고 실제로도 경기도 많이 뛰면서 경험 속에서 나오는 것들을 바탕으로 이제 선수 경기 리뷰들도 하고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뭐 운동 경력도 없고 그냥 운동 관련 지식도 많이 없고 이러신 분들이 그냥 격투기 유튜버다 이러시면서 그냥 본인들의 생각을 그냥 정리만 하는 그런 리뷰들을 많이 보여주면서 조회수를 좀 빨아먹고 있다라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운동 경력이 없는 분들을 이렇게 격투기 유튜버라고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도 참 마음에 안 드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가 왔네요. 무채색필름 검정님이 과연 격투기에 관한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가? 설마 검정님 TFC 그 아마추어 경기 1전 그거 딸랑 뛰고서 경험했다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죠? 아, 이건 뭐 거의 58이도 아니고 뭐 이게머니 블랙? 거의 58이잖아요, 58이. 어떻게 그런 한 번 뛴 전적을 가지고 격투기 유튜버라고 그렇게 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괜찮습니다. 뭐 제가 복싱이 됐든 뭐 킥복싱이 됐든 MMA가 됐든 원하는 룰대로 제가 참교육 시켜드리겠습니다. 제 채널명 뭔지 아시잖아요. 길코치예요. 제가 육체적으로 코치해 드릴게요. 그래서 야, 이게 격투기다 라는 걸 제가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면 검정님의 연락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